음, 저수지가 무섭다, 야.
멋있다.
저기, 저기, 저거도 있네, 다리도.
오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원남 캠핑장.
수영 좀 한번 하고 갈까?
하시오. 하시오. 아, 여기 참, 진짜 여기 푸르르고 좋다, 그지?
음.
삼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야.
음, 여기 사진 찍어야 되겠다.
너무 시원하고 푸르르네.
음, 너무 좋다, 여기.
아, 좋아, 좋아.
여긴 제일 캠핑장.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제이 캠핑장 요 위에다. 우와, 조용하다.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팩으로 박아야 될 것 같으지?
음, 해야지 뭐. 아유, 힘들다.
그래야 되겠지? 와, 산세가 아주 끝내주네.
아유, 더워라.
텐트 치느라고 애먹었네.
아이고, 땀나, 땀나.
<laughs> 한산하다. 오늘 평일이라서. 아이, 뭐 오늘도 역시 발바닥이 이쁘군요. <laughs> 환장하네.
한 번 더 해요?
아, 됐어요.
왜 그래요?
눈 버려요, 눈 버려.
엄마? 참나고.
이야, 웬 까마귀가 까까까까.
나오라고 그러잖아.
예. 한숨 주무십시오. 낮잠.
네, 선생님.
또 시작이시군요. 뭐 아줌마라 했다, 선생님이라 했다, 뭐 사모님이라 했다.
왜요? 싫어요?
아, 싫어요.
아니, 왜, 또 언제 또 좋다고 하더니 왜 그래?
나 언제 좋다고 그래서 그렇게 한 적 없어요.
음, 참나.
이상하네. 아니, 캠핑장 이래 조용해도 되는 거야?
사람이, 사람이 너무 없다.
너무 조용하다, 야. 역시 캠핑 여름도 이 휴일을 빼놓고 평일날로 와야 돼. 그래야 조용하고 좋아.
비둘기가 음, 조용하고 좋다. 새소리에 비둘기 소리에.
야, 나 이거 좀 봐.
왜 그래? 뭐 왜 그래? <gasps> 되었구나 또.
아, 죽는 줄 알았어.
그지? 야, 그래 되겠나 그래가지고. 조심해.
네, 선생님.
창문 전경.
아,
<laughs> 시컷 먹고 뭐 맛없다. <laughs> 이상한 아줌마 다 있어.
아니요, 근데 어떤 거는 다른, 다른 거 있어. 아, 하늘이 너무, 하늘이 너무 높다.
그거 원래 씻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가든 누울 자리를 먼저 보고. 어, 좋다. 와, 쑥이 너무 아주 시퍼런 게 좋네. 쑥 뜯는 박여사. 멋져. 여보세요?
네? 쑥 이만큼 뜯었어요.
오, 오, 쑥떡을 해 먹어야지.
더 빼고 그냥 보고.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진짜.
아니 뭐 쑥 안 뜯는다고 막 욕설을 하지를 않나. <laughs> 아, 내 맘이지 뭐 어딜 가든지 왜 그래?
야, 누가 들으면 진짠 줄 알아, 욕하는 거.
어머, 와, 막 쑥 안 뜯는다고 막 욕하고
아무 소리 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욕을 한다 그러면 이게 뭐 어떻게 되는,
따듬, 따듬지 않는다고 욕하고. 어머,
어떻게 되는 거야, 도대체.
아우, 여기 쑥밭 너무 좋다. 근데 길거리에서 이거 안 지저분하나?
그런 데는 괜찮아. 뭐 누가 오줌을 싸겠어, 뭘 하겠어.
쑥 안 다듬는다고 막 야단치고 욕하고. 쑥 한 보따리 뜯었네.
박 여사 빨리 오시오. 이 차전 망초대. <laughs> 망초대 오늘 삶아서 무쳐서 먹으면 맛있겠다.
그렇겠지?
잘 따시네요. 순시 망초대. 전부 먹을거리네. 이 자식이 왜 울고 그래요? 야, 오늘 반찬이 그냥 순식간에 생겼네. 망초대에.
만, 나물 뜯어가지고 그러면 여기 오니까 반찬 걱정 안 해도 되겠네.
바, 그러나 저러나 바람이 불어서야. 아휴, 뭐요.
나 밤에 날아가면 어떡하지?
<laughs> 참, 미쳐버려. 어우, 장갑도 준비하셨네요.
네, 나도 구색 좀 갖추려고요.
맞아. 들기름이군요.
네, 들 집에서 짠 거예요.
아주 그냥 통째로 들고 오셨군요.
음, 하나 내가 훔쳐왔어, 그냥.
망초대.
음.
야, 즉석망, 저기 반찬이네.
네, 이건 우리 비법 소스.
어우, 비법 소스 좋아요.
음.
이건 다른 건 안 넣어도 되는 거야? 그냥 그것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건 아무것도 여기 양념이 다 돼 있어가지고 편해.
오, 굿.
그래서
음. 히!
다 깨, 다 깨 많이 넣어야 좋아.
깨사돈을 받나.
음. 어떻게 알았어?
완장하네. 맛있겠다.
음,
와. 이 노지에 자란 완전 진짜 무궁의 시금치네.
음, 네네.
아휴, 깨사돈 했는 게 맞네.
아, 깨를 많이 넣어야 맛있지. 시금치.
야, 우린 밥을 금방금방 해서 먹어서 맛있어. 그지? 조금만 주세요.
네, 선생님.
네. 오늘도 야채 투성이군요.
어, 이거 맛있잖아요.
참. 고기를 한번 구워볼까요?
그러십시다. 아, 여기가 언덕이구나.
그 뒤에 탁가봐, 우리가.
돌려, 이쪽. 지글지글지글지글.
차돌박이에요.
차돌박이 맛있지.
네.
아까 뜯은 망초대. 야, 즉석 반찬이네. 시금치. 음, 맛있겠다. 망초대 이거 맛있네.
음.
사람들이 이 망초대가 풀인 줄 알고 안 먹는 사람들이 있어.
음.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
나는 막 참나물, 취나물 있잖아. 나는 그중에 있잖아.
음, 음.
이 망초대가 제일 맛있어.
맞아.
나물은 망초대가 제일 맛있어.
맛있네. 음.
사람들이 몰라서 그러지.
시금치. 팔 아픈데 내가 하면 되는데.
잠깐만, 쑥 뜯느라고 고생했는데. <laughs> 내가 해야지.
아, 미쳐버려.
내일 아침에 맛있게 또 해줄까요?
<laughs> 많이 잡수세요.
왜요?
혼자 많이 잡숴요?
뭐 여자가 왜 이랬다 저랬다 해요.
어머, 어머.
언제도 맛있다고 그러더니.
아, 맛있죠.
근데 이제 싫어요?
뭘 근데.
한 번만 먹으면 돼요?
근대는 국 끓여 먹는 게 근대예요. 아우, 새소리가 너무 좋다.
야, 우리도 참 이거 뜯어가지고 삶아가지고 무쳐 먹으니 그지?
어, 너무 좋아. 오늘, 오늘 망초대 너무 맛있었어.
웃긴다 야 진짜.
낫으로 벼.
어?
낫으로 비라고. 낫이, 낫 갖고 왔어요?
아니요?
<laughs> 어디로 가세요? 빨리 오세요.
야, 밤이 되니까 무섭, 무섭다. 조용하니까. 저 새가 무슨 새야? 꺽꺽꺽 그러는 게.
몰라, 나도. 내가 알아봐가, 내가 알아봐가지고 가르쳐줄게.
네가 모르면 누가 아나? <laughs>
기다리고 있어. 내가 새 연구가도 아니고 내가 어떻게 알아.
기본으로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아줌마가 진짜 왜 이래. 나는 아는 거는 비둘기하고 딱따구리밖에 몰라. 딱딱딱딱하고 구구구구 하는 거하고 그거밖에 몰라.
나보다 낫네. 새가 저 멀리 갔나 보다. 아까 요 앞에서 울더니.
음.
맛있겠다.
맛있어.
많이 잡수세요.
음.
혼자 먹어도 맛있습니까?
네, 엄청 맛있어요. 혼자 먹으니까 맛있네요.
많이 잡수세요.
네, 감사해요.
<laughs> 아유, 여기는 맞아. 새소리가 밤에 그냥 너무 좋네. 잘 자고 내일 봐요. 박여사.
안녕.
잘 자요.
내일.
음. 간밤에 비가 그냥 빗소리 꽤 굵다.
보다도 낫네.
아침에 비가 내려요. 아줌마 폼 멋있습니다.
어?
아줌마 폼 멋있어요.
아우, 뒤 찍지 마라 그러니까 뭐 꾸부정한 걸 왜 찍어. 아우,
어머 왜요? 어머 내 맘이지 뭐. 어디 가서 우산을 주워가지고.
찍지도 않아, 진짜.
웃겨 진짜.
떨어진 우산, 구겨진 우산이야, 나는. 이거 봐봐. 알아? 이것도 주웠어.
웃겨.
아이고, 우리 바나나가.
간밤에 차에 올려둔 바나나가 샤워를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일용할 양식인데, 그게.
일용할 양식이야?
그럼.
아, 비가 와서 구질구질하구나. 비 오는 날 아침. 아침부터 미나리 부침개.
내가 좋아하는. 아유, 야, 그걸 안 가져왔네.
야, 미나리 부침개.
아, 향기가 아주 좋네.
향기가 나요?
예, 향기가 아주.
나 안 나, 아줌마.
아, 또 뭐 아침, 아침부터 아줌마로 전락했어 또? 사모님에서, 선생님에서, 아줌마로. 뭐 난 수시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겨?
그래, 내가 그렇게 부르래요.
어머? 희한한 법 다 있네.
오늘은 아줌마라고 하래요.
어머?
왜요?
왜요는 무슨. 아침 밥상도 예, 예외 없이 또 푸짐하군요.
음, 너무 맛있다. 향기가.
응, 좋, 너무 좋지.
음, 음, 음. 그 아줌마한테 가서 고맙다 그래.
응.
이렇게 맛있는 걸 줘가지고.
응. 우리 집 위치가 아줌마, 아줌마.
그러니까 고맙다 그래. 아우, 세상에 너무 맛있다, 미나리가.
음, 진짜 맛있다.
음.
비 오는 날 부친 게 어울리네.
소고기라면.
이렇게 먹으니까 살이 안 찌고 되나? 다이어트를 좀 해야 되나?
우리 손녀가 그러는데 저게 표준이라는데. <laughs> 할머니가 뚱뚱해서 안 먹는다 그러니까 할머니 딱 표준이에요 이러던데. <laughs>
희망을 줬군.
음.
말 잡수시오.
그래서 난 표준인 줄 알아.
에휴. 어우, 좋아요, 좋아요.
배 좀 들어가게 했어요?
네.
아유, 어찌 아닌 것 같아. 대답이 시원찮아요.
그 똥 빼 뭐.
아우, 그 똥배가 뭐예요. 남 인격을 갖다 그러면 쓰간디? 어우, 구름다리다.
응, 너무 이쁘다, 야. 와.
야, 여기 조심, 여기 조심해 와라.
음.
쑥 들어가서 빠져.
야, 역시 자연은 아름다운 거야.
와.
나는 저기 있던 나뭇가지가 새, 새, 새끼들인 줄 알았어.
어.
저기서 볼 때.
음.
와서 보니까 나뭇가지네.
야.
가봐, 내가 찍어줄게, 여기서.
예뻐요?
네. 저기 그, 그거 같아요. 미스 코리아 같아요.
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
뭐, 미스 코리아가 왜 어때서요?
어, 진짜 왜 그랬어?
음, 참 이상한 아줌씨네.
저기 물, 저기, 저기 봐봐. 와.
어, 어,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줌마 멋있어요. 미타사.
이게 음성 미타사죠, 그죠?
응, 음성 미타사.
음성 미타사.
와, 꽃이 이쁘네. 와, 야, 완전이야. 꽃길이네, 꽃길. 야, 웅장하다. 야, 광활하다.